야, 어떻게 우리 둘이라도 뭐 이렇게 노가리나 떨어야 되나? 뭐 다른 또 없나?
음.
야, 하나마나야, 하나마나 니 그 화공 좀 해봐.
아, 어. 아, 씨. 아, 알았어, 잠깐만.
야, 화공 해봐, 화공. 하나마나 인터뷰할게요.
갑자기요? 네. 아! 아! 와, 이 맛은.
김치 로켓 배송이다. 같이 먹어라.
와! 이미. 아! 아! 음, 음, 너무 맛있어.
내 강한 대머리 늦게 담배.
아, 너무 맛있.
그 최고 기술 버튜버 하나마나 인터뷰.
아, 언리얼 파이브 하고 나서 그때, 그때, 그때 같이 노가리 까던지 그때 차라리.
어. 아, 그럴까? 예, 오늘 그 일, 약속 잡아. 안 그래도 이거 근데 하나마나 인터뷰 하려고 했거든요.
어.
왜냐면 이거 유튜브 각으로 좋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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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만지느라고 잠깐만.
보여줘 말어?
보여줘도 돼, 보여줘도 돼.
개웃긴데? 언리얼 파이브 예전 <laughs>
아, 이거 아닙니다. 언리얼 파이브 아닙니다. 미친.
얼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에요.
얼
아니에요.
알았어, 아니래요, 아니래요.
네.
에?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됐지? 아, 참.
아니, 아니 머리 왜 이래?
아, 아,
아, 대머리. 아니, 야, 하나마나 나는 네 기술 중에 이렇게 머리 없어지고 사람들이 막 놀리기가 좋잖아, 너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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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나는 그런 기술을 좀 나는 내 그, 그 카토의 뇌절쇼에서 너를 소개하고 싶은데, 카토의 버튜버 뇌절쇼에서 이런 부분들을 좀 그 소개하고 싶어.
어. 어. 음, 음. 어.
그리고 너 예전에 그 저 엘사 했던 거 있지? 그때 소나님 그 노래자랑 때 엘사 했다가 얼굴 없어졌었잖아.
아, 오.
내가 그, 그 엘사 기술 이런 것도 나 보여주고 싶은데 그런 기, 기술들을 좀 총망라해가지고 그거를 해서 너, 너 거에도 올리고 나도 올리고 그러면 되게 재밌을 것 같지 않냐?
어. 음.
응.
그렇게 해서 나로 인해 이제 유튜브를 키우겠다?
어. <laughs> 야, 우리가 서로 돕고, 야, 너는 나를 인터뷰해가지고 네 거에 올리면 돼. 어.
아, 아, 어.
어. 어, 뭔 말인지 알지?
나의 치, 오.
뭔 말인지 알잖아.
어.
여기 이름표도 달아줄게.
응.
하나마나야. 잠깐만.
감사합니다.
최고기술 버추얼 하나하나라고 내가 달아놨어.
오 밑줄 A 욕창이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미친.
어때?
누나도 화이팅.
어때?
야야, 니, 니 회장님 오신 것 같아, 나한테.
잠깐만.
어?
회장님이에요? 욕창님이 회장 아니야?
어, 맞아. 왜 거기 갔어?
어, 오백 개 주셨는데? 하나만 날 고마워! 너로 유튜브도 키우고 품도 땡기고. <laughs> 욕창님 감사합니다. 하나마나랑 재밌는 거 많이 할게요. 오랜만이에요. 하나마나야.
야, 나, 나 이 생각을 했었다니까, 난 처음에.
있잖아. 어. 어, 무슨 생각?
내가 진짜 존나 크잖아.
어.
그러면은 나는 언리얼 파이브 회사를 만들 거였어.
어. 응. 아, 진짜로?
언리얼 파이브로 하는 애들끼리 이제 같이 방송을 하는 거지.
어. 어. 어, 야, 근데 너가 이제 그 기술을 보여가지고 그거를 이제 사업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그거를 투자를 받아.
나 캐릭터도 만들어주고. 음.
그러면은 몇십억 가능하잖아.
그래서 너가 하고 싶다고?
어? 아니, 나는 그거를 이용해서 나는 유튜브만 찍으면 돼.
어.
너가 만들어.
아, 아, 미치.
내가 너를 유튜브로 지, 찍게.
오 밑줄 A 욕창 이님 뿌빠뿌.
어, 언리얼 파이브 개, 어, 창립한 버튜버.
사업을 해봤는데 되는 무조건 망해요.
음. 산지 이 년 되니까
그 배터리가 나가네.
배터리가 이제 한 시간이면 꺼지더라고.
어. 아, 너무 심각한 거 아니야?
음, 근데 이게 가격이 하나에
응. 얼마야?
그때 당시에 샀을 때가 오백만 원 넘었는데.
<gasps> 하나에? 야, 그 이름이 뭔데?
아, 하나가 아니라 그 전체 다 해가지고 퍼셉션 뉴런 쓰리 퍼 그거 세, 어, 세 번째 거 누르면 돼.
<gasps> 야, 이거 뭐야? 개비싸!
거기서 장갑까지 포함해야 돼.
이거야? 아, 되게 간지나게 생겼네요?
어,
<gasps> 이거를 쓰고 있는 거야, 히니미니야?
어,
<gasps> 아니, 근데 가성비가 너무 왜 이렇게 구려? 아이폰도 그렇게 안 갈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이폰도 삼, 사 년을 써도 괜찮은데 이 년 만에 배터리가 한 시간밖에 안 간다고?
맞아. 음.
아니, 씨.
배터리가 조루야.
네? 여보세요? 네, 뭐라고요?
네? 어.
아, 어.
지금 이제 바꾸려고 하거든.
어. 글로브, 어, 어.
그게 뭐냐면 뒤로 가서
어, 이거 너무 비싸다.
퍼셉션 뉴런 스튜디오가 있어. 스튜디오.
어딨어, 이거?
어.
어.
그걸 살 거야, 이제.
오, 뭐야, 이거? 뭐야? 얘 이거, 이거 쫄쫄 입고 하는 거야? 어!
어.
<laughs> 야, 댕덥겠는데? 와, 이 잠깐만, 이거 얼마예요? 미쳤다. 하나하나야.
나도 돈 없어. 그래갖고 중고로 살라고.
중고 파냐, 이거? 중고를 팔아?
있어, 지금.
얼마에 파는데?
누가 육백만 원에 파는데.
내가 먼저 사야겠다.
<laughs>
가로채기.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
왜, 왜, 왜?
아, 회장님, 천 개 고마워.
어, 리액션해, 리액션해.
고마워.
노래, 노래 불러줘야지. 너무 약하다. 노래, 노래. 기술 좀 저기 선보여봐. 오, 상어 떨어지다, 상어! 팔백만 원짜리 기술! 오, 상어, 상어!
아이씨.
상어! 상어, 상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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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팔백만 원짜리 기술 아니고요. 그 수트만 팔백만 원짜리인 거고.
어. 뒤에.
기술은 또 따로야, 따로야.
아, 진짜로? 저건 또 저 별도야?
그치. 아, 아,
얘, 얼, 얼었다! 야, 개신기해, 개신기해! 얼었어요!
아, 아.
야, 이것도 그거 별풍, 별풍이야?
뚝해. 뚝. 어, 별풍.
야, 뚝, 야, 뚝 하면 어떻게 해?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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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아이씨. 아이, 뚝을 치라고. 아이, 깡 말고. 씨.
야, 야, 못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못 나와요, 지금! 상어에 갇혀 있어요!
아, 아, 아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치우고.
자, 지금, 어.
아니. <laughs>
이 디코 화면 공유라서요. 이게 실제로 보면은 이게 더 화질 좋아요.
아.
야, 나는 좀 궁금한 게 너 이거 보통은 버추얼이 다 나처럼 그냥 요런 애니메이션 느낌의 그냥 요런 그 너는 되게 정교한데 우리는 되게 더 약간 그림이잖아, 그림.
어.
요, 요걸 이런 걸로 접근을 안 하고 왜 이걸로 접근했어?
어.
언리얼로?
존나 씹덕 같아서.
뭐가 뭐가?
너가.
아.
어.
<laughs>
아, 그러니까 내가 버추얼 하기 전에는 버추얼이 너무 씹덕 같았어.
어.
내 기준. <clears throat> 버추얼에 대해서 몰랐을 때예요. 제가 할, 할 때도.
아, 야, 야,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어.
진입장벽이 있다고 생각을 한 거잖아.
어.
어, 그치?
나는, 나는 그 이런 인상 자체를 처음에는 약간 너무 씹덕처럼 느껴졌고 나랑 감성이 안 맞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거지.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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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갖고 디즈니스럽게 언리얼 엔진으로 한 거였는데 하고 나서 이제 다른 사람들 이렇게 버추얼한 걸 보니까
어. 어.
너무 이쁜 거야.
너가 냐냐가?
냐냐가. 어.
제일 처음 이쁘다고 생각한 버추얼이 냐냐였지.
어. 너무 귀엽다고 생각 들었어.
어. 그래서 막 너가 결혼하자고 했잖아.
어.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 빨간 약이 유출됐잖아. 너가 빨간 약을 풀었잖아.
어, 아니.
뭐냐고 도대체.
누가 유출했더라?
자, 팔, 빨간 약 말씀드릴게요. 뭐냐면은 자, 아니 그거 빨간 약 진짜 진짜 나 깜짝 놀랐어.
누가 유출했더라.
진짜 이거 누가 보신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보여줘.
야, 이거 보는데 댓글에 이게, 이게 댓글에 박나래랑 이게 있는 거야. 장도연이랑. 그래가지고 <laughs> 이래 카나마나가 키가 큰 거야, 카토가 작은 거야. 이래서 내가 둘 다인 것 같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덕분에 야무지게 자 <laughs> 컨텐츠 뽑았고요.
음. 음.
우리 히니미니, 전 히니미니만 있으면 돼요.
재밌었습니다. 네.
자. <laughs> 야, 그러면 너무 고생했고 개인 방송 잘 마무리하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알겠습니다. 아하. 좋아요. 안녕.
안녕, 히니미니 고마워. 안녕. 안녕.